오늘 시편 백삼십 편 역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오늘 본문 첫 구절에서 시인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다고 알립니다. 깊은 곳이란 일단 곤경의 상황을 의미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죽어서 가는 스올과 같은 극단적 상황을 의미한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장소, 즉 깊은 곳에서 부르짖는다는 말은 무엇보다 삶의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절을 보면 시인은 자신의 소리, 부르짖는 소리에 하나님의 귀를 기울이시고 들어주시길 간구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이라는 기대 속에서 시인은 부르짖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 있는 자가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악을 지켜보시고 그 죄악을 행한 인간을 벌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죄악을 행한 인간을 곧바로 심판하시고 처벌하지 않으신다는 신앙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죄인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언급한 것인데, 이런 점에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시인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주의 말씀을 바란다고 알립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자신이 하나님을 더 기다린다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고백은 기도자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시인을 통한 기도자의 모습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처분을 기다리는 것이 기도자의 자세임을 깨닫게 합니다. 사실 기도는 하나님께 나의 사정, 형편을 알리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시인이 알려주듯 그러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는 결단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면서 내가 원하는 것만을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과 다르더라도 하나님의 응답하심, 말씀이 있다면 기꺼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바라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말씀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야 합니다. 오늘 시인은 그러한 점을 일깨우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시인은 칠 절에서 이스라엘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라고 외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우리의 죄를 그냥 율법적으로 대하지 않으시고 인자하심으로 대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시인은 비록 우리가 죄를 지었어도 거기서 벗어날 속량을 하나님이 마련해 주셨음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시인은 오늘 마지막 구절에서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며 응답하시며 우리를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오늘 시인이 고백한 인생의 깊은 곳을 체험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삶에서 추락하여 가장 낮은 곳, 인생의 밑바닥까지 떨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늘 시인이 보여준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다시 한번 부르짖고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비록 우리의 죄악으로, 우리의 실수, 우리의 잘못으로 그런 상황에 처하였지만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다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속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인생의 깊은 곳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절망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의 용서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속량하심을 증거하여 소망을 갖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